아, 요 또 구의원들 또 밥 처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요 또 우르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가서 인사 한번 합시다. 아, 우리 구의원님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국민들이 납부한 세금 맛있게 건강하게, 자, 오래오래들 사이소. 예. 지금 우리 해운대구 구의회 의원님들이 국민 세금으로 식사를 하러 나가시고 계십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자, 우리 구의원들, 예, 자, 웃으면서, 예, 앉아 3부티 한 명은 도망갔고 한 명은 항의를 하였고, 이번 팀은 여유롭게 웃으면서 니 같은 놈하고는 상종 안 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자, 우리 주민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해운대구 구의원들 지금 국민 세금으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주 보란듯이 떳떳하게 가고 있는 국민 세금 받아 처먹는 저것들이 국민 세금으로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인간들은요, 우리가 납부한 피 같은 국민 세금 1억 7천만 원으로 11일 만에 두바이로 스페인으로 국민 세금 들고 여행 갔다 온 인간들입니다. 저 한번 보십시오. 저 당당하고 저 멋진 모습. 식사 많이 하시고, 예? 국민 세금으로 식사 많이 하시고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런 구의원들이 이 부산 해운대구에 있다는 게 정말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저렇게 저렇게 소리쳐도 와서 사과하거나 누구 한 명 미안하다 어떻게 그러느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저런 인간들은 어디로 밥을 물어 갈까요? 그 인간이라는 것도 욕입니까 그게? 자, 우리 오늘 열심히 하는 공무원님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여러분들? 자, 우리 해운대구 구청 공무원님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활기차게 오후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정말 하루하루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 신문기사를 보면은 자기 자식을 자기 손으로 죽이고 자살을 하는 그런 가장들이 계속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사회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와중에 우리 주민들을 대표해서, 우리 서민들을 대표해서, 우리 해운대 구민들을 대표해서 일해달라고, 열심히 일해달라고 뽑은 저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이 1억 7천만 원이라는 돈으로 두바이, 스페인, 해외여행 다니고 온 동네 다니면서 생색내고 잔치집마다 사진 찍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제발 진심으로 우리 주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말 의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과연 저 사람들이 한 달에 우리 피 같은 국민 세금으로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받아가는 그 돈이 정말 그 가치가 있는지, 그 가치가 있다면 그렇게 받아가도 됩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 우리 해운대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준다면 그 돈이 아니라 더 받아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1도 그런 가치가 없는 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계여행 동호회입니까? 예? 우리 해운대구 구의원 여러분, 당신들은 어디 뭐 구의회 주민을 위해서 일을 하러 온 사람들입니까? 세계여행 동호회입니까? 즉각 1억 7천만 원 주민들에게 반납하고 앞으로 해외여행은 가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십시오. 우리 같은 서민들 그런 제주도 여행 한번 못 갑니다. 예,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도 아직 제주도 여행 못 갔습니다. 그 누가 그렇디다. 저도 제주도 여행 한 못 갔다니까. 네가 임마 병신같이 살았잖아. 예, 맞습니다. 저 병신같이 살았습니다. 병신같이 살았지만은 내가 당신들처럼 그렇게는 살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사는 방송의 동네 가면 그 오르막길에 하루에 3,000원, 4,000원 벌라고 70먹은 할매들이 손수레를 끌고 하루에 그 오르막길을 몇 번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줄 압니까? 단돈 4,000원, 3,000원 그 돈 벌려고 시장 바닥에 하루 종일 그 아스팔트에 쪼그리고 앉아가지고 나물 따듬어서 그거 몇 푼 벌라고 그렇게 묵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주민들은 하루하루 정말 힘들게 하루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 근데 당신들 뭐 한다고 월급 그렇게 큰 월급 받아가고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또 거기다가 온 세계로 여행을 그렇게 국민 세금으로 다닙니까?
수고합니다. 물 좀 한 그릇 먹고 와있어.
아유, 고맙습니다.
수고합니다. 모가지 너무 빼지 마소 뭐.
아, 예. 매일 합니다, 제가. 고맙습니다, 어머니. 제 말이 맞지, 예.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예, 어머니께서 저한테 저거 물 한 잔 주시면서, 예, 너무 목 빼지 말고, 예, 걱정돼가 오셨습니다. 또 눈물 날랍니다. 아이고, 씨.
지금 지나가시는 분들은 다 제 말이 맞다고 하십니다. 예, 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고, 이거는 저만의 생각이 아닙니다. 단지 이렇게 저처럼 소리를 내는 사람이 있는 것과 마음만 먹고 못하는 사람의 그 차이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생각은 저하고 다 똑같으실 거예요. 그러나 어떤 여건이라든가 자기 그 성격 차이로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제가 대신 죽을 각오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지금도 방금 와서 뭐 삿대질 하냐 욕하냐 그런 식으로 지금 저를 따지고 드는데, 예, 뭐 안 되면 고소하십시오. 고소하시면 제가 죄를 졌으면 제가 저를 고소해서 제가 지은 죄가 있다면 당연하게 제가 법적 처벌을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만큼 점심시간도 마친 것 같고 공무원님들 다 들어온 것 같고, 예? 연락처에, 뭐 전화번호에 제가 뭐 명함 있는 사람도 아니고. <laughs>
네, 제가 한번 찾아가던가.
예. 제가 이거 지금 유튜브도 하고 있거든요.
예.
부산 꼴통할배라고 지금 이거 제가 대구도 가서 똑같은 내용입니다. 대구도 가고 광주에도 가갖고, 예, 가끔 전 정치 이야기는 안 해요. 뭐 좀 근데 웬만하면 정치 이야기 안 하고 구의원 제도, 시의원 제도를 없애는 쪽으로 지금 제가 다, 예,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정치 이야기는 되도록이면 안 하고, 예, 구의원 제도하고 이거는 정당이 하고 상관이 없어요. 다 여도 민주당도 있고 국민의힘도 있고 다 있거든요. 저는 그런 거 필요 없고 제도 자체를 없애야 된다. 그거를 지금 이렇게 전라도도 가서 하고 대구도 가고 제가 다 갑니다 지금. 그 유튜브 부산 꼴통할배라고 그거 지금 오늘도 요거 행간 또 올릴 겁니다. 사장님 얼굴 나오면 안 되시지?
아니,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까? 그럼 사장님 얼굴 안 지우고 그냥 같이 올리겠습니다. 만약에 나오면. 감사합니다. 예. 예, 또 우리 요 같이 옆에 응원해 주시던 분께서 제 연락처를 적어 가셨습니다. 예, 나중에 연락하겠다라고. 자, 저도 지금 뭐 이제 구의원들 또 발등에 내일은 제가 또 와야 돼, 이러면 이 기세를 몰아야 되는데. 혹시 그 같이 하실 분들 계시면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자, 요 마지막으로 또 우리 젊은 분들 계시니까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고 한번 가겠습니다. 자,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 해운대구 구청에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이 우리가 납부한 피 같은 돈 1억 7천만 원으로 두바이로 스페인으로 세계여행 다녀왔습니다. 우리가 정말 아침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노가다판으로 시장판으로 정말 열심히 열심히 일해갖고 납부한 피 같은 돈 국민 세금 1억 7천만 원으로 우리 해운대구 구의원들이 두바이로 스페인으로 온 세계 일주 여행 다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돈 낸 납부한 세금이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우리 구민들을 위해서 일해달라고 뽑은 저 구의원들 해외여행 다니는 경비로 쓰여진다는 게 억울하지 않습니까? 저 해운대 구의원들은 자기 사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건설회사도 하고 식당도 하고 뭐 간판집도 하고 자기 사업에서 돈 벌고 또 국민 세금으로 구의원 월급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 월급 또박또박 받아갑니다. 그래가지고는 또 세계여행, 해외여행 국민 세금으로 매년 다니고 있습니다. 온 동네 다니면서 생색내고 사진 찍고 뒷짐지고 그들그들 다니고 있고. 자, 우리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 제가 지금 좀 소란스럽게 해서 죄송한데요. 이제 그만 마무리를 하고 돌아가도록 할 건데, 저희들 우리 해운대구 주민 여러분들이 과연 이런 인간들을 과연 보고만 있어야 됩니까? 제가 인간이니까 인간이라고 합니다. 아까 어떤 구의원이 와갖고 인간 뭐 욕을 하냐, 인간이 욕입니까? 그럼 인간 보고 인간이라지 인간 보고 짐승이라 합니까? 예. 자, 제가 지금 우리 상인 여러분들에게 민폐를 많이 끼쳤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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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니까 경찰차가 왔는데 내 때문에 왔는지 물어보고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 때문에 왔습니까? 1인 시위에. 아, 지금 다 마쳤는데 가는데 뭐, 예, 다 마쳤고요. 저 때문에 오셨으면 이야기할까, 예. 지금 갈라 그럽니다.
아니, 가시면 돼요.
아, 예, 예. 야, 예, 수고하세요. 아, 누가 신고했는 줄 알고요. 예, 저 때문에 오기는 완 것 같은데 뭐 간다니까 그냥 가라고 그러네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